한용운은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게 아침 저녁으로 국가와 사회를 위해 몸을 바친 위인, 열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을미사변과 을미의병 등을 겪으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한양으로 떠날 결심을 합니다. 당시 부인 전정숙이 임신 중이었는데 갑자기 진통이 와서 한용운에게 아이가 나올 것 같으니 축하를 위해 미역 좀 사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용운은 아내와 자식을 마다하고 그 길로 집을 떠나버렸다고 합니다. 독하네요. 무작정 집을 나왔지만 한용운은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발길을 돌려 이름난 스님을 찾아 오대산의 월정사로 갑니다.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해보고자 했던 것이죠. 그러나 유명한 그 스님은 만나지 못하고 백담사의 연곡 스님 아래서 불교 경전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때가 1904년, 나이로는 26살 때입니다. 1년 만에 팔만대장경을 독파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 엄청난 겁니다. 팔만대장경은 양쪽 판에 모두 글이 적혀있기 때문에 총 약 17만 판 정도가 되는데 한 판을 번역하면 A4로 10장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170만 쪽에 달하는 팔만대장경을 1년 만에 읽었다는 것인데요. 계산해보면 쉬지 않고 매일 하루에 5,000페이지 정도를 읽어야 하는 양입니다. 명석한 두뇌도 두뇌지만 엄청난 정열의 소유자였던 것 같습니다. 1908년 5월에는 일본으로 유학도 가서 불교와 서양 철학도 공부했다고 하는데 이때 최린을 만났다고 합니다.